아이고 또밤 내나라 배추 내나라 그러곤 아 뭐지 구해줬더니 밤 내나라 배추 내나라러군요 에이 뭐 에이 뭐 시민을 계속 보호하래. 알아서 잘 사는구만. 좀나오쇼 코너링 도는 거 보면은 마차 살 필요가 없어 보이기도 해요. 어. 없어 보여 솔직하게 이거 거기 모임 갑자로 했잖아 나오셔. 왜못 넘어 가? 어? 아까까지만 잘 넘어 가던 애들이야 a c t o r Isn't there supposed to be a few? He fled and accidentally brought the guards to me. They hunt me like a dog. If you could deal with them, I can return to Phanos and our masterpiece. Maybe oh, if we speak some lines, will cool. be Be calm. You will be out of here quickly. Of course. I will be as silent as Be still. I think I hear them. 휘. 역시, 이메이 다니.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어어, 씨발, 한명더 있었네. 너 저거 아닌 줄 너무 자연스럽게 저 배경에 끼어들어 있어. 갖고 저게 아닌 줄 알았잖아. 으아아아... 야, 지르기 헤.

자동운전 개그혐미네 진짜 <laughs> <laughs> 자동운전이 약간 좀아 파크라이 때도 그랬더니 사실 저런 숨겨져 있는 거막 뭐, 그런 거는 전부 숨겨져 있지도 않아 예, 레벨 이좀 높은데 자면 공격이라고 뜨는데 레벨 존나 높은가 본데 뭐 어, 그래도 공격 <목소리> 오호 오호 오 잠깐만 뭐야 회피를 눌렀는데 왜 회피가 안 돼? 오우. 아, 진짜. 아, 갑자기 뭐야? 왜 이렇게 센 애들이야? 또 자면 공격은 또 뭐야? 진짜 오바야. 진짜로! 음. 먼저 가봐. 용병 중, 용병 중에 습격하면은 효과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용병 중. 난 지금 어디쯤 가 있냐? 기루 기루 용병 중이래 용용아 용변 중이래 가자 가서 처리하자 용병 용변 중이 애를 이길 이길 수 있겠죠. 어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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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왜 아씨 아 락건이 왜 걸려 있어 미친놈아 아 암살만 하나 암살하고 빠지고 하나 암살하고 빠지라고 그러려고 했는데 씨바 갑자기 락건이 걸려버리네 미친겨 친녀 아냐? 심지어 그 라그웨이 풀리지도 않아 다시 눌러도 아 컨트롤 빠진거였네 아이씨 좀 이상하다 싶었더니 어? 아 씨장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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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놈 들은 절대 날찾지 못할 것 이야. cruel jamboree ch. stay there. sensor has his work cut out for him. today's parts were especially putrid. perhaps fanos the younger should follow socrates' path. 이 이곳은 s t 이 가자아 빠이빠이 히히히히히히 <laughs> 오야 무서워 걸? 아음 가벼운 창 테라피스의 <laughs> 세라피스의 뱀이 더 멋있어. 아주 간단했어. 어리석은 놈들. t u 테스 to d s t 나 18렙이죠 근데. 에이. 평점 33 평점 근데 이 평점이란 건 뭘까? 세라피스세라피스에 뭐냐 어쩌고 창인가 뭔가 이거 뭐더 많이 있을까요? 어딘가에? 보다 더 높은 평점의 세라피스의 창이 있을까? 어어 극장이구만

마이 파라오라이드경비사가중요하비된 예술가의 무대는 자신의 예술을 완성시킨 거니까 마지막 매자이. 매자이. <laughs> 마지막 매자이라는 불길한 썰거는 소리를 하지 마라. 오케이 끝. 악역은 푸텔레미오스 아무도 죽지 않... 아, 너네 그럴거면은 아니 신데단은 어떤게 메인 퀘스트고 어떤게 아, 보조 퀘스트고 뭐... 지금아에아 아! 귀찮아 하이에나 음... 풍뎅이의 그짓말 사라진 행복 좋아요. 이제 사라진 행복을 한 다음에 예... 이해관계 충돌, 이해관계가 충돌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예, 아. 시끌벅적이 하네. 아, 귀찮은 퀘스트 가지고 계신 분. 어차피 레벨 딸려면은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어? 연극 보호할까 우리 예 가면극이네 음. Thanks again for your help. Those met. Bye. it is finally time to celebrate with my muses. Shouldn't you stay to oversee your actors? We must find time to work on the next play. Bayek, you must come. This is better my own events in Siwa. Come, Bayek. This will be an epic. Hanosu, 후회.

어쩔 수 없지 뭐. Of course. Of c o u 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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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로부터 뒤, 뒤는 거야, 야? 야, 불안하게 왜 그래? 체계 <디쉬> <디쉬> 어디 갑니까? <디쉬> 무역항에 정박한 트라이림 그 상황에서 또 경험치가 차고 아니 얘 어디가 야 어디가 아니 야 어디가 하는지 안 알려주니 무작정 <불이> <불이> 달리기만 하네 달리기 아, 달리기 부분이 필요할 때네 치안 대가 근처에 있네 또야 빨리 뛰어 티아씨와 치안데이 때. 그래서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뭐야 말탈 거야 말 거야 말을 왜 갈아타? 뭐 하는 애야? 뭐 따라와요? 아 이상. 대체 어디 가는 거임? 아. 어디 가는 거예요, 아저씨? 불안하게 아무 얘기도 안 해요. 네. 미친 거 같아요. 아 쉣. 저건 취한대잖아 yeah. I'm a Mejai I'm a m a a i 저기요 그분 상관없거든요 아야야야 아니? 아 졸라 쎄 애들 퀘스트 잘못 받았어요 아 내가 먼저 받아놓고 나중에 할 생각이었지 나중에 할수 있는 퀘스트 맞나 이거? 나중에 할수 있는 퀘스트 맞는 것 같아요 좋아! 이해관계 충돌부터 합시다 이해관계 충돌... 어디야 이거? 시어스 빠른 이동 합시다 대체 나를 왜못 잡아가서 안 들린가? 내가 뭘 했든 했단 말인가? 이거 화살하고 전사 쪽으로 가야. 어? 아유, 전투히천좀풀풀어조조지지역에어왔왔요조조지지역에서할할있 있는 지지 아... 매요 음, 쓰레기밖에 없군요. 어, 강화도 가능합니까? 아, 내가 지금 쓰고 있는 무기를 강화도 할수 있구나? 어, 그러면은, 저, 제창좀 강화 좀 해주세요. 어, 이게 되는 거였어? 아. 아, 네이트에 활은 많이 들어가네. 아. 아 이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였구나 아나 전혀 몰랐네 네이트의 화라고 평, 평점이 막, 막 떨어지긴 했는데 침묵의 활 레벨이 낮아서 문제였죠? 레벨을 올리면 됩니다 매자이의 방패도 레벨을 올리면은 야개 좋잖아 이거 방패는 평점 똑같네 레벨만 같으면 평점이 똑같네요 그냥 아이 이거 한마디로 지금 내가 지금 이거를 아, 진짜 갈아책 써야 했어. 레벨만 같으면 방편다 똑같은 거였어, 그냥. 아, 물론 옵션이 다르긴 하겠지만요. 에이, 그 참. 잠깐만 나. 지금 상인들은 낮에만 만날 수 있습니다. 저기요. 지금 낮이잖아, 그렇지?

정말 쓰레기 같은 가게로군요. 인테리어 좀 바꾸세요. 대체하자요? 그런 건 필요 없어 딱지고 정보나 내놓쇼. 항구 관리인 죽었어요. 항구 관리인이면은 좀뭐꽤 노... 어, 뭐지 중간 관리직인 건가? 잠깐만 왜 안먹어 키가 또 이런 이 컨트롤러 디스커넥티드 <laughs> 아휴 바꾸든지 해야지 진짜 <laughs> 제가 찾는거는 항구관리인 제르보스입니다 어서오세요 찾 근데 왜 당시 빡빡이죠? 이집 g o 다들 빡빡인 건가? 빡빡인 건가? 빡빡빡 u r e bothering a b o u 어 him. h Good day t 아... you, Neb. Tangsin, Tangsin, Tangsin. You know about a man named z e v o h e h a b o r Master. Ah, Angu Galin. Tijo. Are you asking about him? Tadal Tijo t a w a w a w a w a i, I a m not one of s e f e o s men. I don't know anything about it. I don't stick my neck out. I have nothing to tell you. 뭐라고? 이런. 뭐야 그러면은 아무도 모른다는 말이야. 이상 아는 새끼가 아무도 없단 말이야. 어한명 남았구만. 자네. <laughs> 자네 자파점을 하면서 무슨 방어구를 얘기하는 건가? 자네좀 멍청해 보이는데 그 이상한 애에 대해서 말해 줄수 없나? Of course. z e r b u s is away. 어디? Yes, he's gone to Letopolis, attracted by the promise of a new life. l e t o 트로폴리스 이 새끼 좀 어리버리 같네. huh, 어, 리버리한애 왔는데. 잠을 못 잤대. 어 그래 꺼져. 이 새끼들 나한테 뻥을 쳤어. 밤이 되면 움직입니다. 밤이 되면 시장이 떠난다. 좋아, 밤까지 기다려주마. 그러면 야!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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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라고. 누구부터 따라갈까? 저 어리버리 한 새끼는 아닌 것 같아. 새끼인 것 같다. 이 새끼가 수상해. 수상한 상인들 따라가기. 네, 배뚜그 새끼가 누구요? 어느 누가 감히? 어? 얘네 같은 길로 가는데?